오늘 제가 제가 가진 재주는 노래하는 것밖에 없기 때문에 시국을 너무 안타까워서 시를 두 곡 쓰고 작곡을 했는데요. 오늘 그 제가 엠알을 가져왔는데 유에스비밖에 안 된다 그래서 유감스럽게도 그냥 반주 없이 육성으로 하는 수밖에 없겠습니다. 이해해 주시고 그냥 들어주시고 함께해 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. 첫 번째 곡은 지켜내자 내 조국 자유대한가이고요. 두 번째 곡은 오시리, 그분이 꼭 오실 것을 생각하면서 제목을 오시리라고 했습니다. 그 오시리에 대상되는 우리 고운님은 누군지 제가 말 안 해도 다 아시겠죠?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을 정말 꼭 오시는 그날, 그날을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겠습니다. 먼저 자유대한가부터 하겠습니다.
눈부시게 빛이 나는 나라 우리 조국은
아, 아. 예.
눈부시게 빛이 나는 나라 우리 조국은 수많은 선열들이 갖고 자유 대한민국 피 흘려 지킨 강산 내 나라 빼앗길 소녀 자유는 우리들의 힘이라 피땀으로 지키자. 너희들은 아느냐 피로 지킨 자유를 평화는 우리들이 지킨다. 자손들이 살아나갈 이 땅을 지켜내자 내 조국 아름다운 금수강산대한 우리 조국은 수많은 선열들이 갖고 자유 대한민국 피 흘려 지킨 강산 내 나라 빼앗길 소녀 한치의 자유라도 우리는 끝까지 지킨다. 너희들은 아느냐, 피로 지킨 자유를 평화는 우리들이 지킨다. 후손들이 살아나갈 이 땅을 지켜내자 내 조국. 후손들이 살아나갈 이 땅을 지켜내자 내 조국.